3장, 네, 누가복음 3장을 합니다. 네, 우리가 2장에 보니까 2장 마지막 절에 보니까 예수는 그 지혜와 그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라는 말씀을 끝으로 이제 3장이 시작이 되는데, 네, 3장은 벌써 이제 이 2장에서 이야기하는 예수님의 모습은 12살의 모습으로 이렇게 설명을 했는데, 네, 한 장을 건너뛰면서 네, 이제 그 예수님이 공생애 시작이 이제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예수님이 공생애를 시작하시기 전에 이제 침례 요한이 먼저 등장을 합니다. 침례 요한이 네, 그 빈들에서, 침례 요한은 빈들에서 네, 생활을 했는데 이 빈들에 있었던 사가랴의 아들 요한에게 이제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다고 그랬어요. 이 말씀이 임한 이 순간부터 이제 침례 요한이 이제 사람들에게 드러내놓고 이제 사역을 합니다. 그래서 요단강 부근에서 네, 이제 각처에서 사람들이 나오는데 죄사함을 얻게 하는 회개의 침례를 전파하니, 네, 먼저 네, 침례 요한이 회개의 침례를 전파하며 사람들에게 네, 회개를 촉구를 합니다. 그래서 이 이사야 선지자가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을 것이다. 주의 길을 예비하며 그의 첩경을 평탄하게 하는, 네, 그래서 험한 길이 평탄하여지고 모든 골짜기가 메어지고 모든 산과 작은 산이 낮아지고 굽은 것이 곧아지고, 네, 이사야가 이렇게 네, 그 예언을 하면서 모든 육체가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보리라. 네, 이제 하나님의 구원하심의 역사가 이제 드디어 시작이 됐습니다. 그래서 침례 요한이 예수님이 오시기, 네, 예수님이 사역하시기, 네, 사역하시기 전에 이제 침례 요한이 먼저 외치는 거예요. 네, 너희는 네, 회개의 침례를 받아라. 이 회개의 침례는 죄사함을 위한 네, 물의 침례입니다. 이때는 아직 구약 침례 요한은 구약의 마지막 선지자이기 때문에 네, 이때는 아직 네, 그 성령의 침례가 임하기 전이라 네, 그 육체, 그러니까 율법을 지키지 못해서 지은 죄들을 회개하는 그러한 침례, 그 회개의 침례를 전파하는데 이때 이제 많은 사람들이 나와서 침례를 받습니다. 네, 그래서 이 회개의 침례가 무엇이냐? 네, 오늘날에 우리에게로 따지면은요, 이것은 네, 그 율법을 지키고자 그렇게 하였으되 율법을 지키지 못한 이스라엘 백성들, 네, 우리는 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자 하였으되 우리 힘으로는 지킬 수 없다는 것을 그렇게 네, 그것을 인정하라는 거예요. 네, 인정을 하기 위해서는 내가 내 심령이 하나님 앞에 네, 정말 통회 자백하는, 나는 할 수 없습니다. 나는 네, 하나님의 말씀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지킬 수가 없습니다. 네, 이것을 네, 잘 표현한 네, 구절이 있어서 제가 한번 네, 보여드립니다. 네, 로마서 7장에 보면은 이제 24절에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내가 할 수 없다는 거, 이제 내 속에 선한 것이 거하지 못한다는 것을 이제 원함은 있어요. 내 율법을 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 고의적으로 율법을 지키지 않았겠어요? 저들도 지키기를 부단히 노력했어요. 그러나 인간의 힘으로는 지킬 수 없는 게 율법이다. 그래서 내 속에 율법의 선한 것을 시인하며 네, 율법이 네, 귀한 것을 깨닫지만 그러나 지킬 수 없는 것을 한탄하는 것이 네, 바로 우리 곤고한 인생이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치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 거다. 네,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으되 이 말씀대로 살지 않는 것이 바로 네, 악입니다. 그래서 이제 침례 요한이 네, 8절에 누가복음 3장 8절에 보면 네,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고 말하지 말라. 네, 이렇게 말을 하는 것은요. 네, 아브라함이 우리의 조상이라는 그런 자긍심, 자만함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요. 그래서 네, 이 침례 요한이 이제 돌들, 네, 길가에 있는 돌들로도 하나님께서는 친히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네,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뜻은요, 믿음의 자손이라는 뜻이거든요.
아멘.
그래서 이제 네, 이 돌들로도 그러니까 이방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믿음의 자손들이 네, 생겨난다는 것을 네, 이걸 예언을 하는 거예요.
아멘.
네, 침례 네, 요한이 그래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며 침례 요한이 또 무엇을 가리키고 있습니까? 옷 두 벌 있는 자는 옷 없는 자에게 나눠줄 것이요, 먹을 것이 있는 자도 그렇게 할 것이라. 이것은요 바로 구약의 결론이에요. 너희가 행하라고, 너희가 행하라는 이것은 바로 구약의 결론이에요.
음.
우리가 네, 예수 믿고 네, 정말 우리의 죄를 자복하고 회개했다고 해서 정말 우리가 우리의 가진 것 모든 것을 들어서 네, 이웃을 나눠주고 섬깁니까?
<laughs>
네, 우리 못하잖아요. 네, 그것은 바로 여기서 이렇게 침례 요한이 해답을 주는 이것은 바로 구약의 결론이 네, 너희가 왜냐하면 예, 침례 요한은 아직 네, 성령 침례의 내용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이와 같은 해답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세리들도 선생이여 우리가 무엇을 하리이까 하니까 네, 정한 세 외에는 늑징치 말라. 네, 그 세금을 더 거두지 말라. 네, 군병들도 심지어 네, 그 유대의 그 로마의 군병들도 나와서 이제 저들도 네, 회개하여 네, 저들도 정말 하나님 앞에 자복하기를 원하는데 네, 저들이 요한에게 묻습니다. 네, 우리는 무엇을 하리이까? 참, 네, 이 심령은 좋은데 아직 때가 이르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들에게 가르쳐 줄 수 있는 것은 네, 구약의 네, 율법의 결론밖에는, 구약의 율법은요 너희가 행하라 이거예요.
아멘.
네, 그래서 여기서 침례 요한의 이 네, 그 해답을 통해서는 네, 우리가 궁극적으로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그러한 네, 해결이 네, 안 납니다. 우리가 행해가지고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까?
아,
네, 우리는 네, 구원받을 수 있는 아무리 우리가 네, 우리의 목숨을 내어줄지라도 우리는 네, 구원의 1%도 참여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네, 구원의 주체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100% 네, 희생하시고 피 흘리심으로 네, 예, 그래서 구원은 선물이며 믿음도 선물입니다.
아멘. 아멘.
그러나 이 예수께서 이 베푸신 구원과 선물은 만인에게 주어진 거예요. 모든 이들을 위해서.
아멘. 아멘.
네, 그래서 네, 우리 하나님은 네, 만인 모든 사람들이 다 네, 진리를 아는데 이르며 구원을 받기를 원하신다고 하셨어요. 그러나 이것은 선물이기 때문에 선물을 받는 자에게만 해당이 되는 거예요.
아멘.
이 선물을 받지 못한 자들은 네, 구원하고는 관계가 없죠.
아멘.
믿음하고는 관계가 없죠. 왜? 저들이 받아들이지를 않았으니까. 그래서 우리가 나가서 외치는 것이 무엇을 외칩니까? 네, 우리가 외치는 것은 네, 선물을 받아라 이거예요. 네, 예수님께서 이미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모든 것을 네, 희생하셔서 네, 그것이 그래서 선물이기 때문에 좋은 소식이에요.
음.
복된 소식이에요. 네, 너희가 구원을 받기 위해서는 예수를 영접하라는 거예요. 너희가 믿음을 받아들이라는 거예요. 믿음이 없으면요, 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는 것은 곧 구원에 이를 수가 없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이 침례 요한의 해답을 통해서는 우리가 구원을 얻을 수가 없는데 이제 16절에 가보면요. 네, 모든 사람이 네, 그러면 당신이 그리스도이냐 하고 이렇게 네, 모든 그 침례받는 사람들이 그렇게 의논을 하니까 요한이 이제 사람들에게 대답을 합니다. 네, 나는 물로 너희에게 침례를 주거니와 나보다 능력이 많으신 이가 오시나니 나는 그 신들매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여기가 중요해요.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침례를 주실 것이다. 네, 이 침례 요한은요, 네, 네, 성령으로 네, 그 성령의 고지를 받고 잉태된 네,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는 네, 성령에 대해서 그나마 이제 어느 정도 알고 있었기 때문에 내 뒤에 오시는 이가 이제 실질적인 네, 성령 침례를 주시는 분이 이제 곧 오시는데 그분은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침례를 줄 것이다. 네, 여기서 네, 성령 침례는요, 구원에 이르게 하는 침례지만 네, 이 불의 침례는요, 네, 영원히 네, 꺼지지 않는 네, 지옥 형벌의 불침례입니다.
아버지.
그래서 네, 그 다음 절에 네, 말씀 나오죠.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네, 그래서 이제 침례 요한이 여기까지 네, 백성들에게 이렇게 좋은 소식을 네, 전하였는데, 네, 이제 여기까지가 침례 요한이 몫이고 그 다음에 이제 옥에 갇힙니다. 그 후에 네, 예수님께서 이제 침례를 네, 받으시는 장면이 나오죠. 그러나 이때는 이미 예수님께서 침례를 네, 이제 받으셨어요. 백성이 다 침례를 받을새 예수도 침례를 받으시며 기도하실 때 하늘이 열리며 21절이죠. 성령이 형체로 비둘기같이 그 위에 강림하시더니 네, 하늘로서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네, 예수님도 역시 네, 이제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네, 이 침례 요한이 네, 사역이 임하기 전에 빈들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사역에 임했는데 이 예수님도 이제 침례를 받으시면서 이제 네, 하나님의 그 확증, 네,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는 이 확증의 말씀을 듣고 이제 예수님께서 사역을 시작하시는데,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사역을 가르치시기 시작할 때 예수님의 이제 족보가 설명이 됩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23장부터 마지막 38절까지는 이제 족보가 나오는데, 이 족보는요, 네, 마리아의 족보예요. 네, 우리가 마태복음에서는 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라는 네, 말씀 시작과 함께 마태복음이 이제 그 예수님의 족보에 대해서 나오는데, 이때 마태복음의 족보는 바로 네, 그 요셉 계통의 족보예요. 그러나 오늘 누가복음의 족보는 이게 마리아의 족보인데, 네, 23절에 보면은 네, 요셉의 아들이니 요셉의 이상은 헬리요. 네, 이 헬리는요, 네, 마태복음에서 분명히 네, 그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이 야곱을 낳고 네, 그렇게 해서 시작이 돼가지고 네, 16절 마지막 네, 16절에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으니, 이 분명히 야곱이 요셉을 낳았다고 되어 있는데, 네, 여기에서 또 요셉은 헬리의 아들이라는 또 말이 나오잖아요. 이것은 네, 우리가 여기서 이제 궁금증을 풀어 나가는데, 네, 이것은 바로 유대인들은요, 네, 그 족보에 여자의 이름을 올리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헬리의 아들이라 이렇게 네, 네, 이렇게 기록을 했습니다. 우리가 이사야 11장 1절에 보면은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네, 이 말씀의 뜻은요. 네, 이제 이새가 다윗의 그 아비잖아요. 네, 다윗이 그 솔로몬을 낳아서 솔로몬을 왕으로 책정이 됐잖아요. 그러나 솔로몬의 형이 나단이에요. 원래대로 치면은 네, 왕통이 이 나단에게 가야 되는데 이것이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택하셨기 때문에 이제 나단이 이제 뿌리로 들어가고 네, 이 솔로몬이 네, 줄기가 돼서 솔로몬 줄기를 통해서 이제 이 왕통이 이어져 가지고 요셉까지 이제 간 거예요. 그러나 이 나단의 줄기를 통해서는 네, 이제 마리아가 태어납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네, 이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것은 성령으로 태어나셔서 요셉과 마리아를 통해서 이제 그 세상의 모습을 드러내시는데 결국은 네, 그 왕족으로 태어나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래서 네, 유대인의 왕족으로 태어나셨기 때문에 네, 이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사람의 몸을 빌어서 태어나셨지만 네, 단지 유대인의 왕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온 인류의 만왕의 왕이요, 네, 온 네, 그 만왕의 왕으로서 온 하늘과 땅의 네, 왕으로서 네, 통치자로서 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예, 예수님이 오심을 이렇게 네, 마리아의 혈통과 네, 또 요셉의 혈통을 마태복음에서 누가복음에서 이렇게 자세히 설명을 하는데 예수님을 통해서 이제 합당한 침례 요한이 말한 합당한 열매는 곧 네, 예수님께서 네, 거두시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친히 합당한 열매가 되시고 예수님께서 그래서 예수님께서 어떻게 합당한 열매를 거두시는가, 어떻게 합당한 열매가 되셨는가. 예수님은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셔서 예수님 자신이 바로 네, 열매이시며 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 네, 이제 네, 침례 요한의 때에 침례의 결론을 들은 사람들은 자기가 부지런히 행해야 돼요.
아멘. 아멘. 아멘.
옷 두 벌 있는 자 옷 두 벌 줘야 되고 먹을 것이 있는 자 먹을 것을 나눠줘야 돼요.
하하.
그러나 예수 안에 있는 자는 네, 예수님께서 이미 네, 열매로 네, 오셨기 때문에 이 열매를 우리가 네, 네, 예수의 피와 살을 먹을 때 예수를 먹은 거예요, 우리가.
네.
이 예수를 우리가 먹고 나면 우리 속에서 나오는 것이 곧 네, 예수님께서 열매로 받으시는 거예요.
네.
그래서 우리가 이 구약의 결론하고 예수님의 네, 구약의 회개의 침례하고 성령의 침례하고는 이렇게 확연하게 구별이 되어집니다. 어떻게 해요? 네, 요한의 네, 그 물의 회개의 침례는 네, 바로 내가 그 율법을 지키지 못했다는 것을 네, 회개하면서 내가 다시 그 율법을 지키도록 노력하는 것이 침례 요한이 네, 그 행하는 회개의 침례이지만 우리 예수님께서 네, 우리에게 주시는 성령의 침례는 바로 네, 이미 열매가 돼서 네, 부활의 첫 열매가 돼서 우리 안에 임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네, 우리의 네, 그 우리의 삶의 모습, 예수 안의 삶의 모습이 바로 네, 성령 침례의 모습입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네, 이제 그 사도 바울이 이제 그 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아멘.
네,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네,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아멘. 아멘.
그래서 이 육신에 있는 한은 우리가 이 죄에 대해서 네, 완전히 끊어질 수가 없어요. 그러나 우리가 마음으로 네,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우리는 네, 오직 하나님께 감사의 열매를 맺으면 되는 거예요.
아멘.
네, 그래서 네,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네, 감사를 드리는 자는 이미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네, 열매를 받으십니다. 그래서 그 누가복음 3장에 네, 이 3장에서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은 이제 회개의 침례가 무엇인지 성령의 침례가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예수께서 어떻게 네, 그 요셉과 마리아의 아들로서 어떻게 이 땅의 왕으로 네, 오시게 됐는가를 네, 설명하기 위한 마리아의 족보가 그래서 이렇게 길게 설명이 되어졌습니다. 네, 그래서 예수님은 네, 이렇게 뜬금없이 하늘에서 떨어지신 분이 아니요. 이렇게 분명하게 네, 구약에서부터 예언하신 대로 네, 다윗의 혈통으로 네, 이렇게 이어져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할렐루야. We are 1000 missionary. Nosotros.